날마다 큐티하는 여자 김양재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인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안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오늘 유월절을 앞두고 성전에 올라가신 주님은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의 상을 둘러 엎으십니다. 거룩한 성전을 더럽히지 말라는 것이지요. 내 안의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둘러 엎으시기 전에 내가 먼저 내 안의 성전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기가 막힌 일을 당해도 더러운 내 죄를 먼저 보아야 합니다. 오늘 13절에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라고 해요. 그런데 14절 15절에서 예수님은 왜 성전에 오르시자마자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을 성전에서 내쫓으셨을까요? 심지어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까지 둘러 엎으셨다는데 상인들 입장에서 보면 이야말로 억울하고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에 올 때 저마다 수양과 수염소, 비둘기 등을 제물로 가져와 바쳤죠. 그런데 그 제물을 성전까지 가져오기가 불편하니 성전 앞에서 그것들을 구입해서 바치는 게 관례였습니다. 그런데 그 점을 이용해서 폭리를 취하는 상인들이 있었어요. 심지어 그 불법한 거래에 성직자들이 연루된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돈을 바꾸어 준 행위도 그래요. 당시 성전에 들어가면 성전세를 내야 했는데 시중에 유통되는 로마 화폐로는 성전세를 받지 않았어요. 로마 황제의 얼굴이 새겨진 로마 화폐는 우상숭배의 상징이라며 명분이야 그럴듯했지요. 그런데 성직자들이 그 로마 화폐를 성전 화폐로 바꿔주며 부당한 이득을 취한 거예요. 경건을 자신의 이익의 재료로 삼으며 성전을 더럽힌 것이죠. 그러니 주님께서 그것을 둘러 엎으신 거예요. 성전 앞에서 재물을 비싸게 팔아먹는 성직자도 문제이지만 내가 주님께 바치는 헌금도 그래요. 미리 준비하지 않고 성전 앞에서 대충 마련해서 바치는 태도도 둘러 엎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성전을 더럽힌 내 죄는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둘러 엎으신 사건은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둘러 엎으시기 전에 내가 먼저 둘러 엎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성전을 깨끗게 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는 날마다 큐티하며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기억해야 합니다. 16절에 주님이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고 하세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고 해요. 이 16절 17절 말씀이 서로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제자들이 기억했다는 성경 말씀은 또 무엇이죠? 스가랴 14장 20절 21절에 보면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성결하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죠. 그러니 예수님도 성전을 더럽히는 자를 내쫓는 열심을 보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또 시편 69편 9절에서 다윗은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켰다고 고백했지요. 우리 주님도 그렇습니다. 주의 성전을 깨끗게 하고자 한 열심 때문에 유대인들로부터 비방을 받으시잖아요. 18절을 보세요. 이에 유대인들이 네가 이런 일을 행하는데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하고 조롱하지 않습니까? 예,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는다고 하였죠. 두 눈으로 표적을 보지 않고서는 도무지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유대인들입니다. 예수께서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하셔도 그게 무슨 말씀인지 도무지 알아듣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곧 성전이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는 표적을 나타내실 것이라 하셔도 그 말씀이 뜻하는 바를 전혀 알지 못해요. 그러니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어떻게 일으키겠느냐 하고 엉뚱한 소리만 합니다. 그런데 22절에 보니까 유대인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그러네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고 해요. 그런데 23절에 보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다가 아니라 믿었으나 라고 해요. 표적을 보고 믿긴 했으나 다른 문제가 있다는 것이지요. 내가 예수를 믿어도 그래요. 표적만 바라고 기복만 바라는 믿음은 성전을 더럽히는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니 24절에 보세요. 우리 예수님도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다고 해요. 우리의 속내를 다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더 이상 표적을 구하지 않고 기복으로 더럽혀진 내 안의 성전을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요?
앞서 22절에 제자들도 그랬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다고 했지요. 그러니 우리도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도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고 하였죠. 날마다 큐티하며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말씀으로 내 죄를 깨끗이 씻고 반짝반짝 내 안에 성전을 닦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내 안에 성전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말씀으로 씻어내야 할 내 죄는 무엇입니까? 날마다 큐티하면 내 죄가 보이시기는 합니까? 여전히 남의 죄만 보이세요. 가족이 아프고 직장에서 강등되는 사건으로 강팍한 마음을 회개하고 이제는 나를 살린 표적 되시는 주님이라 고백하는 한 집사님의 큐티인 묵상 간증이에요. 모태신앙인이지만 저는 매주 예배를 참석해도 말씀이 이해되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어 잘 먹고 잘 살까만 궁리하며 늘 눈에 보이는 표적만을 구했지요. 형편에 맞지 않게 고가의 시계와 자전거를 마련하고 정욕을 채우고자 음란물을 탐했어요. 집안에서는 아내와 아이에게 혈기를 부리고 직장에서도 질서에 순종하지 않고 완고한 마음으로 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입니다. 오늘 15절에 주님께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신 것처럼 제 삶에도 이런 일이 연이어 있었어요. 아내와 아들은 우울증과 ADHD에 걸리고 저는 직장에서는 강등이 되었죠. 그러나 들은 말씀이 없었기에 억울함으로 가슴만 쳤어요. 그런데 주님께 떼부리며 기도하던 어느 날입니다. 늘 아이에게 문제가 생기면 아내가 이상하니까 아이들도 이상해 하면서 아내 탓을 해온 저의 죄가 갑자기 깨달아졌어요. 그뿐만 아니라 음란과 탐욕과 각종 우상 숭배로 주님의 성전을 더럽힌 저의 죄를 회개하게 되었죠. 100% 죄인임을 인정하게 해주시고 회개하는 축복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이제는 성전의 주인 되시고 진정한 표적 되신 예수님의 영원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인생 되기를 소원해요. 저의 적용은 가족과 큐티할 때 저의 잘못을 고백하고 아내와 아이의 병이 낫기를 매일 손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저와 비슷한 고난으로 힘들어하는 지체들에게 제 간증을 나누며 위로하겠습니다. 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억울하고 기가 막힌 일을 당해도 그래요.
아니, 자비로우신 주님이 왜 내 상을 엎으시나 해서는 안 됩니다. 내 죄를 스스로 둘러엎지 못하니 주님이 둘러엎으신 것을 인정하고 오히려 감사해야 합니다. 내 안의 성전도 그렇습니다. 구원을 이루어 가려면 가장 먼저 나의 더러운 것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둘러엎으시기 전에 날마다 큐티하며 말씀을 듣고 내 죄를 보며 그 죄를 깨끗이 둘러엎어야 합니다. 이것이 내 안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비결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주의 성전에서 주를 예배하고 찬송하며 살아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하도록 날마다 큐티하며 이 성전을 깨끗하게 하여야 하는데 오늘 예루살렘 성전에서 물건을 사고 팔고 돈거래를 하며 성전을 더럽히는 일들을 오늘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여전히 행하고 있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을 믿기는 하여도 기복이 여전합니다. 가족들이 우울증과 ADHD 마음의 병을 앓고 직장에서 자리를 잃어도 이 고난이 표적이요 축복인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억울함으로 가슴만 칩니다. 이런 저희들의 속을 다 아시는 주님이시니 용서해 주시옵소서. 망하고 또 망하는 사건이 내 삶의 결론임을 깨닫기 원합니다. 100% 기도 응답받는 조건은 먼저 내 죄를 보는 것이고 그 죄를 깨끗이 둘러 엎는 것이라고 하는데 날마다 큐티할 때마다 내 죄가 보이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으로 내 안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기가 막힌 일을 당해도 나 대신 주님께서 둘러 엎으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우리들교회 김양재 목사님이었습니다. 큐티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QTM 홈페이지 qtm.or.kr 또는 유튜브에서 QTM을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031-705-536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